요즘 오십 대 여성 유방암 환자가 오 년 전에 비해 훨씬 빠르게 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의사들 사이에서도 이건 단순한 고령화가 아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. 근데 이상하죠? 젊었을 땐 멀쩡했던 사람들인데 왜 하필 오십 대부터 유방암이 쏟아질까요? 그 이유는 나도 모르게 매일 반복하는 습관에 있었습니다. 야근하고 들어와서 찌개에 밥 한 그릇, 늦은 시간에 먹고 바로 눕는다. 지방세포에 쌓인 에스트로겐이 분해되지 못하고 혈중 호르몬 농도를 높입니다. 이게 유방세포 돌연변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 대 전후 여성에게 나타나는 갱년기 불균형, 수면 부족, 야식, 운동 부족, 이게 전부 에스트로겐 과다 혹은 불안정 상태를 부추기고 바로 유방 조직의 세포 돌연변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갱년기로 인한 수면 부족, 수면 중 분비되는 멜라토닌은 항암 호르몬인데 수면 시간이 짧거나 십이 시 넘겨 자면 멜라토닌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 암세포 제거가 막힙니다. 브래지어를 하루 십사 시간 이상 착용하는 습관도 좋지 않습니다. 림프 순환이 방해되며 노폐물 배출이 지연되고 이로 인해 가슴 부위 염증 혹결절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그냥 피로한 줄 알았던 가슴 통증, 매일 미루던 유방검진, 그리고 나는 아니겠지라는 생각, 지금이라도 일 년에 한 번 유방 초음파와 유방 촬영을 받으세요. 오십 대 여성의 몸은 이미 호르몬 중심이 바뀐 전쟁터입니다. 그걸 모르고 있으면 병이 먼저 알아차립니다.